제가 여러분 이 영상이 너무 중요해서 지금 엔지만 한 사십 번 낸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사십 분째 찍고 있거든요. 목이 아파지고 있습니다. 그만큼 중요한 내용이라서 제가 진짜 정성을 들여서 찍고 있거든요. 내용 자체는 짧아요. 두 문장이면 끝납니다. 근데 이 두 문장이 너무 중요해서 제가 다섯 번 읽을 거예요. 다섯 번. 제가 여러분 문장이 중요하면은 한 번, 두 번 더 읽은 적은 꽤 있거든요. 다섯 번 읽은 적은 천 개의 영상을 찍으면서 단 한 번도 없어요. 그만큼 중요하다. 그래서 오늘 제목이 뭐죠? 억만장자 부모의 인생 교육 방법. 여러분도 배워야겠죠? 책으로 배울 수가 있다니까요. 그들의 교육 방법을. 이건 안 배우면은 손해인 거예요. 하, 진짜 여러분 이 책은 미쳤어요. 그냥 제 인생책 일 위고 통찰력 일 위, 완성도 일 위, 몰입도 일 위, 실용성 일 위. 이 책을 읽으면 여러분 자본주의, 돈, 자기개발, 철학, 인간관계, 교육, 공부, 뭐 자제력 다 배울 수 있습니다. 복잡계, 안티프레질 다 배울 수 있어요. 갓벽한 책. 그럼 저만 그렇게 판단했냐? 아니죠. 그냥 정량적 평가가 끝난 거예요. 와, 어마어마한 평가 숫자입니다. 이거는. rating을 하신 분들이 만 팔천 명에 가깝고 평점은 사 점 일팔이에요. 평균 회기가 끝났는데. 실제로 여러분들이 읽은 번역서를 원서 제목을 굿리즈에서 검색을 해보세요. 이 정도의 평가를 받은 책이 있나? 거의 못 찾으실 거예요. 그럼 정량적 평가만 이러냐? 아니에요. 정성적 평가도 그냥 살아있는 전설들이 추천을 했어요. 하워드 막스, 피터 린치가 이분들 자체가 여러분 그냥 사람들이 되게 존경하고 추앙하는 대상인데 이분들이 추천한 책이 워런 버핏 웨이예요. 어마무시하죠. 그렇죠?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이 명저 시리즈 다 읽어보셨으면 좋겠어요. 워런 버핏 웨이 나오기 전에 제가 인생책 일 위로 꼽은 책이 뭐였냐면은 벤 버냉키 이십일 세기 통화정책이었어요. 이거는 진짜 놀랍게도 이천이십사 년 세종도서로 선정까지 되었습니다. 정말 깊이라는 게 무엇인가? 내가 방구석에서 노벨 경제학 수상자이면서 연준 의장인 사람은 여러분 아마 버냉키밖에 없을 거예요. 버네, 벤 버냉키가 쓴 책을 읽을 수가 있다. 이건 놀라운 거거든요. 그러면서 진짜 거시적 흐름이라는 게 뭔지 이것보다 완벽하게 배울 수 있는 책이 있을까? 그러면서 제가 오늘 대한민국 돈의 역사 후기를 갖고 왔는데 좀 특이한 후기를 갖고 왔어요. 한 달 후 리뷰, 이거 찐 리뷰거든요. 그냥 뭐 받자마자 뭐 잘 읽을게요, 뭐 기대됩니다 이런 게 아니라 읽은 분들이 한 달 후에 리뷰하는 건가 봐요. 유익한 독서였습니다. 내용이 알차고 재미있어요. 추천해요. 우리나라 부동산 주식 경제 역사를 한 번에 배울 수 있는 책이었습니다. 쉽게 잘 풀이가 돼서 너무 어렵지 않아서 좋았습니다. 대한민국 경제를 한번 돌아보고 싶은 분들에게 추천합니다. 이거는 교과서 돼야 된다니까요. 왜냐면은 이런 명저들은 세계에서 써줄 수 있는 고수들이 많아요. 근데 버냉키가 대한민국 돈의 역사 써줄 수는 없잖아요. 그렇죠? 그럴 수는 없단 말이에요. 이거를 쓸 수 있는 사람 우리나라에 많지 않을 거예요.
저는 만약에 누가 또 다른 방향으로 대한민국 돈의 역사를 누군가 써주죠? 저는 무조건 읽을 거예요. 왜냐면 알아야죠. 그 다음에 내가 그거를 직접 공부하려면은 할 수 있는 방법도 없고 할 수 있다고 해도 시간이 너무 많이 들어가네. 누가 자기 시간 써서 해주면 thank you인 거죠. 무조건 읽어보셔야 됩니다. 아셨죠? 그래서 오늘 요것만 읽어보면 되거든요. 이건 또 예전에 소개해드린 문단이에요. 읽어볼게요. 이전 장에서 하워드 버핏이 아버지인 어니스트 버핏의 식료품 사업을 이어받지 않기로 결정했다는 점을 살펴보았다. 대신 그는 보험을 판매하다가 이후 증권 판매업에 진출해 자신의 증, 증권 중개회사를 설립하는 길을 선택했다. 여기서 여담이지만 뒷부분에 나오는데 영혼의 파트너죠. 버핏의 누구죠? 찰리 멍거가 어, 워런 버핏보다 형이에요. 근데 여기 할아버지 식료품점에서 알바를 한 적이 있대요. 참 이게 진짜, 진짜 말도 안 되는 인연이죠. 그쵸? 음, 재밌어 이 책 읽어보면은. 하워드 버핏은 가족을 위해 열심히 일했고 사업적으로도 성공을 거두었지만 돈을 더 많이 벌어야 한다는 강박관념은 없었다. 어, 그가 진정으로 열정을 가졌던 분야는 정치와 종교였다. 그는 오마하 교육위원회에서 활동했으며 주일학교 교사로도 봉사했다. 그는 여, 의심의 여지가 없는 정직함과 강직함의 소유자였다. 술도 마시지 않았고 담배도 피우지 않았다. 또한 고객의, 이거 미쳤어. 이게 아버지한테 다 배운 거거든요. 고객의 투자 결과가 좋지 않을 경우 그 손실을 자신이 떠안는 경우도 종종 있었다. 그는 자녀들 워런과 두 딸인 도리스와 버티에게 신뿐만 아니라 어, 지역사회에도 책임을 다해야 된다고 늘 가르쳤다. 크, 진짜 멋있는 사람. 그냥 신뿐만 아니라 이걸 다르게 표현하면은 그냥 신이 주신 소명인 거죠. 지역사회에 책임을 다하는 게, 그렇죠? 이게 제가 오늘 다섯 번 읽은 문장이에요. 한번 먼저 읽어볼게요. 너에게 모든 짐을 짊어지라고 요구하는 것은 아니다. 하지만 내가 맡은 몫은 내려놓을 수도 없다. 다시 한번 읽을게요. 너에게 모든 짐을 짊어지라고 요구하는 게 아니야. 하지만 내가 맡은 몫은 내려놓을 수 없어. 이거를 이 남매에게 가르친 거예요. 이걸 왜 여러분 제가 다섯 번이나 했냐? 대한민국에 너무 필요한 문장이에요. 특히 대한민국 모든 어린이와 청년들에게. 그러니까 이걸 알려주는 거예요. 다시 읽을게요. 너에게 모든 짐을 지라고 요구하는 게 아니야. 일 인분은 해야 돼. 하지만 내가 맡은 몫을 내려놓을 수 없어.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지금 뭐가 문제냐면 특히 교육 측면에서 그러니까 너무 아이들이 소중해요. 저도 인정해요. 저도 자식이 있잖아요. 그렇죠? 근데 일 인분을 해야 된다는 걸 알려줘야 되는데 이거를 안 말해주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그 다음에 성인들 뭐 사공오공, 오공육공 중에 자기의 몫을 내려놓으려는, 내려놓고 사는 사람들도 너무 많아요. 다, 이제 세 번 읽었죠. 다시 읽을게요. 너에게, 좀 다르게 읽을게요. 당신에게 모든 짐을 지으라고 요구하는 게 아닙니다. 하지만 여러분이 맡은 몫은 내려놓을 수가 없어요.
이거를 받아들이지 못하는 사람은 여러분 행복하게 살 수가 없어요. 여기서 이제 특강이니까 사이드로 빠져볼게요. 여러분 성공하고 싶으세요? 이거면은 무조건 성공할 수 있어요. 여러분이 능력치가 백이라고 하면은 팔십은 넘어야 돼요. 팔십은 넘어야 돼요. 그게 이거예요. 여러분 맡은 몫 해내야 돼요. 근데 저는 이거를 맡은 몫을 솔직히 이십 정도는 못 해다, 된다고 좀 여유를 드릴게요. 그런 한 사람 일 인분을 하면서 여러분이 백 퍼센트 신뢰는 대신 백 퍼센트 해야 돼요. 백 퍼센트 신뢰할 수 있는 사람을 만나죠. 이 두 사람이 만나면은 무조건 시너지가 나거든요. 그럼 뭐가 돼도 됩니다. 여기서 일 순위는 뭐다? 백 퍼센트 신뢰관계예요. 백 퍼센트 신뢰관계. 그러면서 여러분들의 능력이 여러 백에 가까워지죠. 백 이상은 없어요, 능력이. 그러면 이거는 진짜로 많이 될 수가 있고 뭐 백에 백 승이 될 수도 있고 뭐가 될지 모르겠어요. 아무튼 이백은 무조건 넘어요. 제 생각에 천은 무조건 넘습니다. 그럼 여기서 여러분들한테 질문을 해야 돼요. 성공 방법론이잖아요. 그렇죠? 그럼 나는 내 능, 내가 내 분야에서 팔십 퍼센트 하고 있나? 일단 여기에서 구십 퍼센트 걸러지는 것 같아요. 구십 퍼센트. 적게 잡으면 육십 퍼센트가 걸러지는 것 같아요. 너무 슬픈 일이죠. 너무 슬픈 일이죠. 그렇죠? 그러면서 백 퍼센트 신뢰할 수 있는 사람을 찾기 전에 나는 누가 백 퍼센트 신뢰할 수 있는 사람인가? 요거까지 곱하기로 하면 이제 일 퍼센트 미만으로 빠지는 거예요. 그러면 요 사람 요 사람 만날 확률은 뭐예요? 영 점 영영일 퍼센트. 만분의 일로 빠지는 거야. 만분의 일로. 그럼 성공한 사람 잘 없겠죠. 딱 얼추 맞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또 제가 여담에 여담, 사이드에 사이드까지 가볼게요. 그럼 팔십 퍼센트 아무리 노력해도 저는 칠십 퍼센트까지밖에 안 되던데요. 그럼 어떻게 해요? polymath로 가야겠죠. 사이드에서 딴 걸로 더해야겠죠. 능력이라는 거는 절대적 기준이라는 게 아니기 때문에 내가 거기에서 polymath 전략으로 가는 게 저는 훨씬 유리하다고 보고, 그래서 뭐가 필요한 거예요? dual brain이 필요한 거예요. Co-intelligence로 가야 되는 거예요, 이제는. 너무 좋죠? 그래서 여러분 맡은 몫은 해내셔야 돼요. 근데 애초에 이거를 이렇게 당연한 얘기를 교육으로 안 한 경우가 너무 많아요. 계속 뭐 결과만 얘기해. 이거는 과정도 아니고 뿌리거든요. 뿌리 없는 열매를 말하는 거예요. 뭐 부자 뭐 이딴 것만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이 책 읽으면은 어? 정말 이 책 읽으면은 다 배울 수 있다니까요. 이거 미쳤다고 피터 린치랑 하워드 막스가 이거 미쳤다고, 이거 책 별로면 이 사람들 명성에 금이 갈 텐데 미쳤다고 추천하겠어요?
한 번 더 읽을게요. 여섯 번. 너에게 모든 짐을 너무, 왜냐면은 이 말만은 배운 적은 많거든요. 나는 이 말이 너무 더 마음에 들어. 그러니까 너에게 모든 짐을 짊어지라고 한 적이 없어, 누구도. 근데 내가 맡은 몫, 예를 들면은 투표 열심히 해야겠죠. 권리 행사인데, 그쵸? 하, 너무 너무 왜냐면은 또 만에 한 명은 자기가 다 책임지겠다는 사람들이 나와요. 근데 그 사람들에게는 능력보다 더 중요한 게 신뢰예요. 요게 중요한 거예요. 어디 있죠? 정직함과 강직함. 너무 중요한 얘기. 그다음에 이것도 가정교육이니까. 잠시 시간을 내어 어린 워런이 오마하 집에서 사랑하는 아버지와 함께 성장한 환경을 상상해보자. 매일 그는 아버지가 자유지상주의 관점에서 시사 문제를 논하는 이야기를 들으며 성장했다. 저녁 식사 자리에서 나누던 대화는 종종 정치로 이어졌고 그 중심은 항상 이 정책이 인간의 자유를 증대시키는가 아니면 감소시키는가를 계산한 법이었다. 아, 저는 진짜 이 워런 버핏 웨이는 진짜 전 국민이 다 읽었으면 좋겠어. 진짜 좀 소원이에요, 진짜. 진짜 소원이에요, 진짜. 하, 그러니까 이 부모님들이 이런 거를 깨닫고 나서 아, 우리도 이런 방향으로 얘기를 해봐야겠다. 여러분, 저 어저께 우리 딸이랑 퓨처 셀프 얘기를 했어요. 제가 미쳤다고 여러분들한테 퓨처 셀프 뭐 대국민 필독서를 추천했겠어. 제가 우리 딸이랑 무슨 얘기했냐면 가르면서 어 진짜 이거 또 눈물 날 것 같은데, 저희 딸이 이제 이천십사 년생이니까 만으로 아직 생일 안 지났으니까 이제 열한 살인 거죠, 그쵸? 이천십오 년, 이천이십오 년이니까요, 그쵸? 아, 오 학년이에요, 오 학년. 근데 제가 우리 딸 이렇게 손잡고 가면서 어, 채야, 아빠는 만약에 누가 우리 딸 다섯 살 때로 돌아가게 해준다면은 돈을 엄청 많이 그 사람한테 줄 것 같아. 그럼 우리 딸이 궁금해. 왜 그래요? 그때가 너무 귀여웠거든. 근데 못 돌아가잖아요, 그쵸? 근데 크, 눈물 날 것 같아. 만약에 어떤 사람이 와서 우리 딸 스무 살 때 열두 살 때로 돌아가게 해주겠냐고 하면 그때도 돈을 많이 낼 것 같아. 그래서 아빠는 지금이 너무 어, 소중하다. 이 얘기를 했어요. 좋은 책 한 권 읽으면 여러분 인생이 바뀌어요. 그냥 이런 책을 읽고 아이들이랑 대화를 나눈 거예요. 철학에 대해서. 저는 우리 딸이 좀 크면 antifragile에 대해서 계속 알려줄 거예요. 저랑 고 대표님은 항상 이 얘기예요. 이게 fragile한가 antifragile한가. 항상 그 기준으로 사는 거예요. 그냥 고 대표님이 그래요. 저보고 너는 미친놈 같다. 야, 그 사람들 못 알아듣는데 그걸 <laughs> 왜 이렇게 계속 <laughs> 설명해 주냐고. 자기가 그걸 수많은 사람들한테 설명을 했는데 그거를 완벽하게 받아들인 건 너밖에 없었다고 딱 그렇게 해주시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진짜 고 대표님은 저 보면서 약간 신기한 눈으로 바라봐요.
맞아요. 저는 이걸 설명해도 여러분들이 알아들으셨다고 생각을 해도 생각보다 이게 못 알아들을 가능성이 높고 실제로 삶에서 적용하는 게 쉽지가 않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여러분들을 진짜 사랑하고 여러분들 포기할 마음 일도 없기 때문에, 그 다음에 고 대표님은 회사를 운영하고 경영하는 게 고 대표님의 역할인 거고, 저는 여러분들과의 접점에서 여러분들에게 좋은 방향으로 가이드를 드리고 여러분들 멱살 캐리, 머리끄댕이 캐리, 리어카 캐리, 어부바 캐리, 모든 캐리를 해야 되는 게 제 역할이기 때문에 저는 지쳐 쓰러질 것 같아도 하는 거예요. 지금도 이제 목이 아파와요. 이렇게 중요한 영상이기 때문에 이걸 제가 몇 번을 엔지를 낸지를 모르겠고 제가 사십 분 동안 이거 막 욕을 하면서 계속 찍어. 왜냐면 내 마음대로 안 되니까 이게. 근데 내 맡은 몫을 내가 내려놓을 수가 없는 거잖아요. 응? 그쵸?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여러분이 여러분들 포기했을 수도 있어요. 너무 힘들고 지치니까. 저는 포기 안 할 거예요. 그래서 항상 문을 열어놓을 거고요. 무료 행사를 그 어느 때보다 앞으로 더 많이 열 거예요. 어떻게든. 우리 직원들 제가 으쌰으쌰 잘 멘토링하고 코칭해서 우리 직원들이 여러분을 잘 모시게 만들 거예요. 아셨죠? 저는 워런 버핏을 기업가로 존경하는 게 주총이 축제의 장이잖아요. 주총에서만 해도 사람들이 너무 많은 걸 배워가잖아요. 제 인생 선배님이고 제 인생 스승님이에요. 앞으로 스승님이라 부를 거예요. 스승님이라 부를 거예요. 아, 그러면서 이제 여기까지 보신 분들은 진짜 이거 좋아서 보신 분들, 이 책이 저한테 얼마나 큰 영향을 미쳤냐면은 이것도 눈물 날 것 같은데, 이 책 읽고 제가 고 대표님이랑 전화로 약속을 했어요. 형 우리 구십까지 일하자. 그, 그 전까지 죽기 없기. 하, 눈물 날 것 같아. 응? 그러니까 찰리 멍거가 워런 버핏이 하는 게 어떤 사람이 이 책을 읽고 전 처음 알았어요. 만약에 찰리 멍거가 살아 있었다면은 이, 삼 년 씨이오를 더 하셨을 거예요. 저는 씨이오에서 내려오는 게 당연히 뭐 여러 가지 이유가, 건강상 이유가 크겠지만 찰리 멍거가 없는 게 제일 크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형 우리 구십까지는 절대 죽지 않기 그랬어요. 먼저 죽으면 그건 배신이라고. 안 죽기로 약속했어요. 왜냐면 구십까지 일할 거거든요, 우리도. 진짜 이 너무 많은 영향을 준 책이에요, 저에게. 그러면서 이 명저 시리즈 다 읽어보셨으면 좋겠어요. 읽어보시면은 이게 제일 어려우니까 요거 요거 먼저 읽어보신 다음에 요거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고, 아 진짜 눈물 몇 번 날 뻔했네. 울컥했어요. <laughs> 어, 다음 시간에 또 좋은 내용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또 만나요.